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에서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고 남성미적인 그런 안무도 있고 빠른 움직임, 네, 그런 거를 보여드릴 수가.
안녕하세요. 한국 무용가 김도현이 강진의 막걸리 한 잔으로 올크라운을 받았습니다. 등장하자마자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우리나라 춤을 선보였습니다. 무대에 올라 멋진 한국 무용을 선보이며 심사위원들의 시선을 빼앗으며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무용만큼 멋진 노래 실력으로 올크라운을 받아냈습니다. 심사위원 김성환은 대한민국 최고 춤꾼 트로트 가수가 됐으면 좋겠다 라며 응원했습니다. 김도현은 한국 무용을 전공하고 있다. 남성미 넘치는 안무를 준비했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겠다 라며 다부진 포부를 밝혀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노래가 끝나기 전에 올크라운을 받아 새로운 보이스킹의 다크호스로 부상했습니다. 김도현의 무대를 본 진성은 매력 포인트를 살릴 수 있는 특기를 갖고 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남진 역시 나이도 어리고 정말 탐나는 친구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참가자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도현님의 우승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던 날 알천 네가 빠졌다면 덩실더덩 온 동네 소문났던 천등꾸러기 막내 아들 잠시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지요.
야, 물건이다 정말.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아버지 생각나네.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아버지 원망했어요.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아니, 저 친구 진짜 대단하네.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아버지 원망했어요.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막걸리 효과가 있네, 막걸리 효과가 있어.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감사합니다.
따라주던 막걸리.
아, 관장님.
미치겠어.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묘한 매력이 있어요.
이야, 기운이 막 엄청나네요.
중요한 게 일단 지금 제가 김해 사람이라서 사투리를 쓰는데 좀 이해 좀 해마 부탁.
예. 예.
얼시구시구 들어간다. 절시구시구 들어간다.
아이고.
예, 예.
사투리도 쓰세요?
어떤 느낌인 거예요?
야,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아이.
참 잘한다, 진짜.
아들 잘 낳았네. 예? 예. 정말 노래도 잘 부르고 왔네.
아이.
얼시구시구 들어간 도현이 잘한다. 그래서 올크라운을 받았는데, 자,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춤잘
예.
청점의 매력이에요. 거기에 전체를 보니까 또 눈썹도 굉장히 기네. 예. 예, 눈썹을 한번 그 것은 매력 포인트를 제대로 살릴 수 있는 그런 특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그
나이도 그렇고.
감사합니다.
김도현 아티스트에게 큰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